안녕, 나랑나 친구들. 와우, 오랜만에 월드컵 게임! 신비아파트 귀신들의 능력 월드컵! 나랑나에서 직접 만들었고요. 신비아파트 귀신들의 능력 중 하나를 가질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능력을 선택하시겠어요? 삼십이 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무명기와 사름기로 시작합니다. 무명기, 얼굴을 없애는 공격? 어, 진짜 그림에 얼굴들이 다 사라졌어요. 어, 만약에 미운 친구가 있어. 그러면 얼굴을 다 없애버려.
네.
<laughs> 사름기는 초음파 공격! 그렇죠! 만약에 나쁜 사람이 나타나서 초음파 공격을 해서 뭐 정신을 아주 잃게 만들 수 있겠어요? 아들이라면 무명기 기술이 좋아요? 사름기 기술이 좋아요?
어, 저는 사랑기가 아니고 무명이요.
그쵸? 나도 무명기 기술이 뭔가 더 있어 보여요. <laughs> 얼굴을 없애버린다니. 무명기. 그 다음, 아, 객기. 객기는 힘이 세기로 아주 유명한 귀신이죠. 종합 격투기급에 나갈 정도의 전투력을 갖고 있고요. 취생, 냄새로 공격한대요. 엄마는 개인적으로 객기 기술이 더 갖고 싶어요.
저도요. 네.
어, 네, 객기 선택.
<laughs>
그 다음 벽수기는 물공격. 물을 조종하는 공격이고, 어, 그승새는 비를 조종하는 능력이에요. 이거는 오늘따라 미운 사람이 있어, 미운 친구가 있어. 그러면 걔가 학교에 끝났을 때 딱 그 자리에만 비 오게 하는 거야. 어, 뭐 좋아요? <laughs> 근데, 어, 물 공격이 더 낫지 않아요? 공격적으로? 비 오게 하는 것보다?
저는 비오기가 더 좋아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들 때문에 그승새 선택! 선택! 이번엔 모주기. 아, 스파이더맨처럼 거미인간 능력을 갖고 있고요. 그렇죠? 거미줄도 쏘고 여기저기 달라붙고. 어둑신이는 어둠 속에서 강해지는 공격력. 그럼 밤에만 돌아다녀야 되는 건가요?
네.
아, 그건 좀 그렇잖아. 밤엔 자야지. 난 모주기.
저는 모두기.
아, 모주기 선택. 자, 다음 와우, 헤론. 전기 공격. 지, 지. 엄마 잘하지? 지.
네, 양갱이네.
<laughs> 양갱이는 강한, 강한 공격력. 그러나 엄마가 왜 그러나라고 썼을까요?
몰라요.
신발 냄새를 맡아야 돼요. <laughs> 자, 습관이, 습관적으로 신발 냄새를 맡고 돌아다녀야 돼요.
저는, 저는, 아니, 엄마 먼저요.
네, 아들은? 엄마는 헤론이요.
저도요.
신발 냄새 맡기 싫어요. 헤론의 전기 공격. 자, 다음 망부와 어, 포자에 가두는 공격을 할 수 있어요.
네.
만약에 나쁜 사람이 나타나면 포자에 가둬두고 뭐 하는 거죠? 그냥 가둬두기만 하나요?
아니, 먹을 수도 있, 근데 저도 몰라요.
아, 맞아요. 망부아가 뭘 먹었다는 얘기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인큐버스. 아, 잠이 든 나쁜 사람에게 나타나서 악몽으로 공격을 해요.
엄마는 뭐 할 거예요?
어, 그림 너무 예뻐요.
엄마는 뭐 할 거예요?
<laughs> 아, 네. 어, 사실 둘 다 별로 마음에 들진 않는데 굳이 한다면 인큐버스 공격할래요.
좋아요. 안 내면 아니 아니 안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그러면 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아들이 이겼어요. 망부아 선택. <laughs> 자, 다음. 자, 호문클루스 분신술 공격. 아, 나쁜 사람을 만났을 때 분신술을 이용해서 혼란스럽게 한 다음 이렇게 한 대 치고 빙글 돌고 한 대 치고 빙글 돌고. 그리고 이드라. 아, 스마트폰을 통한 공격. 잘못된 문자 메시지를 보내서 그 사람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거예요.
저는 음, 엄마 먼저요.
저는 호문클루스요.
저도요.
아, 네. 이번에는 의견이 통합이 됐습니다. 호문클루스 선택.
선택.
자, 다음. 어, 귀여워. 어떡해. 엄마가 사진을 너무 귀여운 걸로 찾았죠?
이거 뭐예요?
골묘기. 최면에 빠지게 만드는 공격. 최면. 그리고 마음대로 조종을 할 수 있겠죠?
음,
각기 멈추지 않고 싸울 수 있는 능력. 근데 각기는 단점이 하나 있어요. 멈추지 않아요. 계속 싸워야 돼요.
그것도 좋아요.
아, 그것도 좋아요? 아, 얼마나, 그러면 밥은 어떻게 먹고 잠은 어떻게 자요? 계속 싸워야 되는데.
저는 아니 먼저 저는 각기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 나는 골묘기. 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엄마가 이겼어! 골묘기 선택! 어, 다음 경기. 닭목기의 가지 공격과 팬텀 토르소의 소원을 들어주고 그 대신 내가 원하는 걸 하나 받을 수 있는, 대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이에요. 닭목기 능력을 가지게 되면 내 몸에서 가지가 나오는 건가요?
아,
아, 징그럽잖아 그건. 나는 팬텀 토르소.
저도요.
아, 그래요. 팬텀 토르소 선택. 어, 다음 바알제붑의 상대를 뚱뚱하게 만들고 끝. 그런 능력. 그리고 림샤이코스의 나방가루에 가두는 공격. 혹시 누가 나한테 바알제붑 능력을 걸어서 내가 이렇게 살이 찌고 있나? 어쨌든 엄마는 림샤이코스 나방가루에 가두는 공격을 선택하겠어요.
저도요.
어, 아들도. 그러면 림샤이코스 선택. 어, 다음은 마리오네트 퀸 춤추게 만드는 공격이 있고요. 치동기 버스에 가두는 공격이 있어요. 엄마가 제임스에게 잔소리를 해요. 너 공부해. 이거 이렇게 하지 마. 이거 치워. 이랬는데 마리오네트 퀸 능력을 갖고 있으면 엄마를 갑자기 춤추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저 내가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하면 되잖아요.
이런 마리오네트 퀸 능력을 가지면 큰일 나겠군요. 엄마가 잔소리할 때마다 춤을 추게 만들 거 아니에요.
네.
<laughs> 버스에 가두는 공격 둘 중에 어떤 걸 선택하겠어요?
먼저요.
나는 마리오네트 퀸.
저도요.
어, 좋아요. 자, 다음 뱀파이어. 이안, 시온, 요아임, 발로우처럼 빠르고 강한 격투 공격, 이 능력이 있고요. 백익이는 주사 공격이 있어요. 만약에 나쁜 도둑이 나타났어요.
네.
그럼 주사로 그냥 계속 찔러. 걔가 쓰러질 때까지 계속 찌르는 거야. 그, 그렇지만 뱀파이어 공격을 엄마는 아, 네, 선택했습니다.
저는 저도요.
<laughs> 어, 다음 키클라스. 미로 환상에 빠지게 하는 공격. 그럼 나올 수가 없겠네요. 정신적으로 미로에 계속 갇힌 것 같은 착각을 일으킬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불가사리는 총알도 먹어버리는 특수 체질. 뭐 힘센 거는 알겠는데 만약에 총을 쐈어, 경찰이.
네.
근데 그 총알도 먹어버려, 강철이니까.
네. 그러면 저는 불가사리.
와우! 불가사리? 어, 엄마는 키클라스요. 안 내면 진다.
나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아들 뭐 선택했죠? 불가사리요. 에이. 어, 제임스, 여러분들이 아주 좋아할 만한 <laughs> 마구할망, 할머니답지 않은 막강한 공격력, 마치 그래니와 같은 막강한 할머니의 파워를 보여줄 수 있고요.
그래니.
청목형령은 와우, 방사능, 아주 뜨겁다 못해 모든 입자를 다 태워버릴 수 있는 방사능 정도의 조종 공격을 갖고 있어요.
당신은 뭐였어요?
저는 청목형령이요.
저도요.
최강입니다. 영화 엑스맨에서도 저 능력은 최강이었어요. 자, 다음 환마기, 인형 뽑기 기계에 가두는 공격이 있고요. 그 다음 시두스, 컴퓨터가 인터넷에 연결돼 있으면 게임을 하고 있거나 맞아요. 그러면 컴퓨터에서 나와서 공격하는 그런 기술이에요.
저는 환막이요.
어, 난 시두스요.
왜 시두스예요?
인터넷 연결만 돼 있으면 어디든 갈 수, 가서 나쁜 사람들을 혼내줄 수 있으니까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가위바위보. 와! 시두스! 엄마가 이겼어요. 자, 다음 마지막 라바나부 숨바꼭질에서 반드시 이기는 능력. 어린이들이 가장 갖고 싶어하는 능력이 아닐까요? 흑진기, 머리카락 공격. 와우! 아, 머리카락을 길게도 내뿜고 뭐 사람도 잡고 때리고 던지고. 나는 흑진기요.
저는 라바라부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싸, 흑진기! 엄마가 이겼어요. 자, 이제 십육 강으로 넘어갔습니다. 이제 설명이 필요 없어요. 마리오네트 킹과 무명기. 엄마는 무명기.
저는 마요네즈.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들이 이겼어요. 마리오네트 킹. 어, 망구아와 객기. 나는 객기.
나는 망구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아들이 또 이겼어. 망구아. 야, 망구아 기술이 뭐가 필요해. 불가사리와 시두스. 엄마는 시두스.
나는 불가사리.
난리 났네. 계속 의견이 나뉘고 있어. 가위바위보. 아들이 또, 아들이 또 이겼어. 뭐야.
야, 나 가위바위보 왜 이렇게 못해? 어, 헤론과 호문클루스. 나 헤론.
나도요.
어, 헤론. 전기 공격. Yes, 하이파이. Yes, 흑진기와 모주기. 아, 고민됩니다. 나 모주기요.
흑진이요.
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들이 또 이겼어요.
계속 이기겠는데요?
아이, 흑진기. 어, 청목형형과 뱀파이어인데? 엄마 청목형형.
저는 음, 뱀파이어.
에, 청목형형이 더 낫잖아.
뱀파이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졌어요. 아들이 뱀파이어.
저는 계속 이길 수 있는 자신 있어요.
아, 진짜. 골목이야. 팬텀 토르소. 나 팬텀 토르소.
나도 팬텀.
맞아. 소원을 들어주고 됐다.
나는 계속 이기고 있어.
아, 자, 림샤이코스와 그슨세.
<laughs>
나 림샤이코스.
나도.
오케이, 오케이. 하이파이. Yes. 야, 팔 강으로 넘어갑니다. 마리오네트 킹과 헤론. 나 헤론. 아, 이건 생각할 게 뭐가 있어요. 전기 기술인데.
저는 이거.
마리오네트 킹이요?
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싸!
안 돼!
헤론을 시켰다.
안 돼! 안 돼!
<laughs> 헤론이 이겼어요. 자, 림샤이코스와 불가사리. 나 불가사리.
음.
림샤이코스 별로.
님사이컷!
야, 갑자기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너 누구라 그랬지? <laughs> 림샤이코스? 아, 야, 이게 뭐가?
<laughs>
팬텀 토르소와 망부와 팬텀 토르소.
음. 어.
소원을 들어주고 뭔가를 뺏을 수 있어. 아, 팬텀 토르소.
맹, 아니, 망구야.
맹부화는 뭐예요? 망부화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싸!
안 돼!
팬텀 토르소!
안 돼!
<laughs> 자, 팔 강의 네 번째.
팬더도 하나도 안 좋아. 잠깐만요.
왜요?
망구아는 그거 바로 뺏을 수 있잖아요.
어.
그거 가둔 다음에.
포자에 가둔 다음에, 아, 소원도 안 들어주고, 아, 그건 그거네.
응.
어, 그, 아, 네. 어, 흑진기와 뱀파이어. 엄마는 뱀파이어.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
너 흑진기야?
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 흑진기.
<laughs>
머리카락 공격도 사실 이것도 좋아요. 아, 흑진기와 림샤이코스. 나 흑진기. 이거는 흑진기. 림샤이코스 기술 별로.
님사이컷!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흑진기. 자, 상, 어, 헤론과 팬텀 토르소. 나 헤론.
나도 해도.
야, 결승전입니다, 여러분. 흑진기와 헤론. 나 헤론. 헤론이요. 아, 전기 공격이요. 생각해봐요. 전기 공격.
흑진기!
아, 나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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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여러분,
Yes! Yes! Yes!
신비아파트 귀신들의 능력 월드컵 흑진기 우승!
내가 우승했다!
그렇지만 엄마 마음속에 일 등은 헤론이었어요.
안 돼요!
아, 여러분도 해보세요. 어, 링크 걸어 놓을게요. 그럼 안녕.
안녕! 게임스 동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을 우아하게 눌러주세요. 우아하게 눌러주세요.